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시장의 이슈가 될 만한 종목, 되고 있는 종목 5가지 골라드리고 그 가운데 추천주 딱 하나, 베스트 종목까지 추려드리는 증시 top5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리스 문제가 다시 부각됐습니다. 그래서 뉴욕 증시는 조금 주춤했었고 앞서 유럽도 별로 좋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잘 가던 중국 증시가 하루 만에 6.5% 폭락했다는 안 좋은 뉴스도 있었기 때문인데요. 오늘 중국 증시도 약간은 반등을 모색하려 하는 듯했지만 오늘 역시 추가적으로 조금 버거운 모습, 더 밀리는 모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는 그렇지만 상대적으로는 괜찮습니다. 앞서 뉴욕이나 유럽보다도 우리는 상승세가 더 이어져 오고 있는 건데요. 더욱 눈여겨 보여지는 것은요. 코스피가 재차 장중에 2120을 살짝 터치했다는 점도 그렇지만 코스닥이 어제도 1%대 강한 탄력, 오늘도 추가적으로 1% 이상 반등하면서 전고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다는 겁니다. 716.34, 5월 들어서 두 번째 전고점 돌파 시도인데요. 만약 이것이 뚫리면 그 다음 수순은 어떤 것일까요? 일단 현재는 코스피, 코스닥 모습 다 괜찮다는 말씀 드립니다. 다음 카카오가 조금 전에 인도네시아 SNS 업체 인수한다는 소식을 발표하고 9% 급등하는 것도 특징주로 보여집니다. 오늘 종목 5개 추려주시고 그 가운데 top pick주 하나까지 골라주실 분 소개해드릴게요. 샘플러스 황민혁 멘토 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별로 표정이 밝지 않으신데요.
네, 또라고 하셔서, 네.
아, 저는 반가운 마음에.
네, 알겠습니다.
예, 반가움에 또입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네.
자, 황민혁 멘토님 오늘 어떤 종목 5개 골라오셨을까요? 먼저 종목명부터 알려드리죠. 첫 번째 종목은요, LIG 손해보험입니다. 얼마 전에 보험주 특집을 하기도 했었었는데요. 그때도 LIG 손해보험 한번 거론됐었는데 오늘 두 번째 이 시간 추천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기업은행입니다. 역시 은행주도 저희가 한번 특집으로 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기업은행도 한 두세 번째 지금 얘기가 나오는 종목이고요. 세 번째 종목은 현대위아입니다. 자동차 관련주는 부품주까지 포함해서 사실 최근에 거의 얘기가 안 되고 있는 섹터이기도 한데요. 현대위아 얘기가 오늘 반갑게 나올 것 같고요. 네 번째 종목은 시장의 화제가 되고 있어요. 이제 현대차 밀어내고 시총 당당 2위죠. SK하이닉스 오늘 주가 5만 원 안착하고 있는데 하이닉스 얘기 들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롯데케미칼까지 이렇게 5개 준비해 오신 것 같습니다. 황민혁 멘토님, 오늘 혹시 종목 추려주신 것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오늘 종목들은 지금 최근 들어서 가장 중요한 이슈죠.
네.
미국 금리 인상에 대한 수혜주로서 특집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사실 옐런 의장이 연내에 무조건 금리를 올리겠다라고 해서 이거는 뭐 변함없는 어떤 확고한 사실인데 지금 그에 따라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을 준비해 오셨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보험주, 은행주는 살짝 이해가 가는데 뒤에 있는 종목들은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한 종목 한 종목 얘기 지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top one 첫 번째 종목입니다. 네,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살펴보고 있습니다. LIG 손해보험 1분기 순이익이 1년 전보다 100% 이상 늘어났다. 실적이 상당히 좋아졌는데요. 일단 KB금융품으로 인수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모멘텀 중에 하나겠죠.
네.
KB금융품으로 또 인수가 된다는 그 이슈. 사실 LIG손해보험은 이 자리에서 제가 한 3번 정도 추천을 드렸던 그런 종목이었고, 그다음 그때도 역시 이제 top pick 종목으로 꼽아드렸는데,
네네. 오늘 튀네요, 드디어.
네, 오늘 뭐 드디어라고 하니까 조금 그렇네요.
갑니다.
<laughs> 네, 아무튼 앞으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갈 종목이었는데 가네요.
네, 갈 종목이었는데 지금 출발했습니다.
예.
자, 지금 LIG손해보험의 경우에는 이제 뭐 제가 금리 인상 시 수혜주라고 많이, 많이 이제 거론을 해드렸고, 역시 이제 미국에서 올해 연내에 금리 인상에 대한 어떤 가능성, 거의 확고하게 이제 얘기를 한 거죠.
네. 네.
연내에 과연 언제 금리 인상이 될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말이 많은 게 바로 경제 지표들이 조금씩 개선세를 보이면서 이에 따라서 좀 빨라질 것이다라는 쪽으로 이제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우리나라가 참 고민이겠죠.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는 반대로 금리를 인하할 수는 분명히 없을 거고, 금리 동결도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또 기간들을 가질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금리 인상 쪽으로 가는 게, 네, 맞겠죠.
네네. 같이.
왜냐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의 그 자금 유입 규모가 꽤 크기 때문에 만약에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면, 달러의 가치는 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 결국은 외국인들은 달러를 가지고 나가겠죠.
네.
네, 그런 의미까지 본다면 결국은 금리 인상은 달러 강세 쪽으로 이어지게 되고, 그에 따라서 관련 종목들에 대한 수혜주로서 LIG손해보험을 첫 번째 종목으로 꼽아봤습니다.
네.
일단 KB금융에 대한 인수 시너지는 올해 가장 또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과정이고, 그 다음에 LIG손해보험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보겠지만, 제가 종목들을 드리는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릴 때 항상 그 종목들은 시장 대비했을 때 고평가된 종목들은 분명히 아닙니다.
네.
그리고 아직 시작을 하지 못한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죠.
네.
LIG손해보험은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뭐 강하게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 지금 저평가에 대한 매력은 충분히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현재 그 보험업체들이요. 타 보험업체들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PBR 기준으로 봤을 때 0.7에서 0.8배 정도의 위치에 있다면, 지금 0.9배에서 1배 정도 수준의 위치에 있다면, 지금 현재 LIG손해보험의 경우에는 0.7배 내지는 0.8배 정도 수준으로 그만큼 저평가에 대한 매력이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1분기 실적 저하에 대한 우려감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각각 99.3% 그리고 126.7%나 증가했습니다. 실적에 대한 우려감 다 싹 없애고 그 다음에 2분기 또는 3분기 그리고 하반기를 준비해 나가는 그런 자리에서 LIG 손해보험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관심을 꼭 가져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최근에 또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6월 달에 이제 손해보험사들 보험료가 또 인상이 되죠.
네.
최대 10%까지 인상이 된다는 거 역시도 실적 개선에 대한 그런 모멘텀으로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참고해 본다면 LIG 손해보험은 현 시점에서 뭐 가장 강한 또 종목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소식. 네, 실적 대비 상당히 싸고 앞으로 또 실적이 여기서 더 좋아질 가능성이 상당하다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자, 오를 만한 종목이 오늘 자리에 드디어 오르고 있는데요. 한 5월달 들어서 계속 쉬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약간 갭상승 동반된 5% 급등. 여전히 이제 사야 된다는 관점이시잖아요. 차트 잠깐 볼까요?
네, 여전히 당연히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고요.
간략하게만. 네.
사실 좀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LIG 손해보험은 제가 이제 최근 들어서 계속 장 마감 후에 3시부터 공개 방송을 하잖아요.
네네.
바로 어제 같은 경우에 공개적으로 LIG 보험은 지금 사셔야 됩니다라고 공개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오늘 이제 그때 참여하신 분들은 분명히 LIG 손해보험으로 수익은 나고 계실 거예요.
아, 네. 바로, 예.
하지만 지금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흐름 잠깐 짚어보면요. LIG 손해보험은 그동안 또 꽤 오랜 기간 동안 주가의 조정을 받았어요. 계속해서 이제 하락 흐름이 나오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자리고, 단 한 번도 하락으로 전환된 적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지금 오늘 5.3% 정도 상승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보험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성수기, 비수기가 바로 이제 겨울철이죠. 사건, 사고가 많기 때문에 그에 따른 이제 손해율은 분명히 올라가게 되고, 손해율이 지금 감소하면서 지금 실적의 개선이 나타나는 시기가 바로 1분기 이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그래서 1분기 이후의 주가 흐름으로 짚어본다면 현 시점에서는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를 꾸준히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미국에서 금리 인상에 대한 어떤 이슈가 불게 되면은 당연히 그 중에서 가장 강하게 또 뛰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미국이 연내 기준금리를 올린다고 하는데 그래도 피해를 받지 않고 오히려 수혜를 받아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보험주, 그 가운데 LIG 손해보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탑2 두 번째 종목은요? 바로 기업은행입니다. 금리에 울고 웃는 은행주. 그래요. 금리 내리면 상당히 일단 예대 마진, 일단 순이자 마진 쪽에서 굉장히 불리해질 수밖에 없는 게 은행주인데 금리를 우리도 만약에 더 이상 내리지 않는다라고만 해도 일단 다행인데 금리를 같이 올릴 수 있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뭐 대표적인 그 수혜주겠죠. 금리 인상 시에.
네.
기업은행을 또 꼽은 이유는 과거에도 기업은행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해드렸잖아요.
네.
그때 당시에는 말씀드렸던 게 금리가 내려가는 그런 뭐 시기였지만 결국은 금리는 올라간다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은행주들 역시 이제 금리가 최근 들어서 이제 저금리 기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우려감이 많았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런데 결국은 은행주들 전반적으로 실적이 나쁘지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중에서 기업은행의 경우에는 금리 하락 시에도 어느 정도 리스크 방어가 되는 그런 이제 금융주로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중금채죠.
그렇죠. 네.
중소기업 금융채권 쪽에 대한 조달 비중 자체가 50% 정도 되기 때문에 이게 이 금리 자체가 결국은 시중금리하고 연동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스크 완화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네.
그리고 역시 이제 금리 인상 시에는 은행주들이 또 강세로 가는 건 당연한 그런 사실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네.
기업은행의 경우에는 이제 배당에 대한 부분들도 한번 언급을 해드렸죠. 뭐 지금 현재 시점에서 배당에 대한 어떤 투자 포인트를 잡으면서 가는 그런 시장은 분명히 아니지만, 어쨌든 금리 현재 이제 우리가 시중에서 금리 1년 정도의 만기 예금을 들게 된다면 한 몇 퍼센트 정도 주는지 아십니까?
네.
지금 현재 시점?
글쎄요. 별로 안 주죠.
3%는 안 되죠, 그죠?
예.
네, 1. 몇 프로, 거의 2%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걸로, 네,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은행에 이제 예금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은행주를 사는 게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2% 주면, 네.
왜냐면, 이제 2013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은행의 이제 평균, 은행업종들의 평균 배당 성향이 15%예요.
네.
그런데 기업은행의 경우에는 26% 정도의 배당 성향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2015년도 같은 경우에 주당 배당금이 한 450원 정도였습니다.
네.
배당 수익률로 본다면 3.5% 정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역시 이제 은행에 맡기는 것보다는 당연히 이게 조금 더 낫겠죠.
네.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올해 하반기 금리 인상을 예상해 본다면 은행주의 그 상승, 시세 차익까지 같이 얻을 수 있는, 네, 그런 매력적인 기업이다라고 해서 은행주 중에서는 기업은행을 꼽아봤습니다.
네. 네, 최근에 어떤 한은의 스탠스가 미국에 의해서 좀 뭐랄까요, 운신의 폭이 완전히 바뀌어서 그런 거일 수가 있는데, 은행주 자체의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 뭐 개별주별로 약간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4, 5월 달에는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했다가 최근 들어 좀 꺾이는 그런 흐름이고, 이제 좀 살아날까? 그 정도거든요.
네.
예.
일단 지금 뭐 주가라는 게 사실 뭐 계속해서 올라가면 좋겠지만, 추천드리고, 제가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나서 좀 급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죠?
네.
나오고 나서 한번 주가 조정이 나왔고요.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때 못 사신 분들, 지금 쳐다만 보셨던 분들은 지금 새로운 투자 포인트를 지금 잡아야 되겠구나라고 투자 그 매수의 기회를 한번 주는 흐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기업은행은 지금 뭐 PBR 기준으로 봤을 때는 0.5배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네네. 네.
정말 쌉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싸게 주식을 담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그 자리에 왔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잡아놓으시면 나중에는 분명히 그만큼 성과는 뒷받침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역시 중장기로 좀 보시나요? 예를 들어서 5월 달에 가장 많이 올랐었던, 바짝 올랐었던 그 고점은 충분히 뛰어넘는다, 이런 관점이시겠네요.
네, 5월 고점은 당연히 5월 고점 자리도 사실 쌉니다. 네, 싼 자리고요.
네.
뭐 중장기라는 관점에서 보기보다는 사실 뭐 장기라는 관점은 10년 이상을 얘기하잖아요. 그죠?
네.
5년에서 10년 정도, 그 정도 얘기하고, 이제 중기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3년에서 5년 정도를 얘기하는데 그 정도의 개념은 아니고요.
네네. 네. 네.
올해 연말까지 한번 끌고 가시면, 네, 그에 따라서 수익은 분명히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니까, 네, 투자 포인트는 현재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은행주 못 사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다시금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왔다 하셨습니다. 연말 정도까지 홀딩한다라는 개념으로 은행주 얘기하셨는데 top pick은 기업은행으로 들고 오셨습니다. 미국이 연내 금리를 올린다고 합니다. 이때 수혜를 볼 수 있는 세 번째 종목 공개하죠. top3 황민혁 멘토의 오늘 종목 세 번째 종목입니다. 현대위아를 들고 오셨는데요. 미국이 금리를 올리는데 현대위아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 싶었는데 아까 화면 보니까 달러 쪽의 매출 비중이 높다고.
네, 맞습니다.
예. 이런 속사정이.
우리가 이제 그 금리 인상에 대한 수혜주를 얘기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눈에 보이죠.
네. 그렇죠. 은행, 보험.
은행주하고 보험주.
네.
그래서 차별화된 종목들을 이제 선별해왔는데,
사실 자동차는 진짜 안 좋게 얘기돼요. 달러가 강세로 간다 하셨잖아요. 그럼 상대적으로 엔화는 뭐 상대적 가치니까 좀 떨어질 거고, 그러면 엔저 이러면 자동차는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네, 역시 이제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우려의 목소리가 분명히 있는데, 현대위아의 경우에는 달러 강세 시에는 이제 수혜주로 이제 구분이 되는 이유가 바로 달러 쪽에 달러에 대한 그 매출 비중이 25% 정도 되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게 된다면 그만큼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많습니다.
예. 네. 네.
하지만 우리가 엔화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엔화 약세에 대한 또 피해주로서 자동차하고 부품업체들이 항상 구분이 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최근 들어서 일본이죠. 일본 BOJ에서 추가적인 양적 완화 확대에 대한 그런 정책이 나오지 않았죠.
네.
그리고 지금 일본 쪽에서의 그 걱정은 뭐냐면, 지금 올해는 아니지만 내년 같은 경우에는 테이퍼링을 시행을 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내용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사정을 이제 보게 되면은 최근에 지금 일본 쪽에서 지금 하고 있는 그 스탠스 정책들 자체가 연간 거의 80조 엔의 그 통화를 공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양과는 반대로. 네.
본원 통화를 계속해서 공급을 하고 있고 이게 계속해서 늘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네.
결국은 본원 통화를 공급할 때 채권 매입을 통해서 결국 본원 통화를 계속 공급을 해 나가는데, 지금 일본 국채시장 쪽에서 일본 은행이 또 차지하고 있는 국채 비중이 올해 거의 30% 정도, 네, 그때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내년 같은 경우에 거의 40%까지 도달하게 되면은, 그렇죠.
살 국채가 없는.
국채가 지금 다 그쪽에서 사게 되면 더 이상 살 게 없는 거죠. 그죠?
네.
그리고 이제 국채를 다 보유하고 있는 것 자체가 사실 어떻게 보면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추가적인 그 국채 매입 속도 자체가 빨라지기는 힘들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다시 국채를 또 팔아야 되는, 네, 그런 상황이 오게 될 겁니다.
네, 그렇죠. 예. 느려질 수밖에 없. 네네. 자연스럽게 테이퍼링에 들어가는.
네, 그래서 자연적으로 어떻게 보면 테이퍼링이 내년부터는 또 진행될 가능성이 또 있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 부채 비중이 매우 높아요.
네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본다면 GDP 대비했을 때 가장 높은 부채 비중을 보유하고 있는 게 바로 일본이죠.
네.
일본이 200% 이상 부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본원 통화를 계속 공급하는 것 자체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또 굉장히 위험한 그런 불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지금 뭐 추가적인 양적 완화에 대한 뭐 내용이 나올 것이다라기보다는 지금부터 좀 조심스러운 스탠스를 유지해 나갈 가능성이 높다 쪽으로 본다면 이미 그 자동차하고 부품업체들 우려감 분명히 거의 다 반영이 됐다.
맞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그 얘기 나온 지 솔직히 너무 오래됐고 엔화 테이퍼링 가능성도 물론 추가로 부양 안 한다라는 건 어찌 보면 자동차주는 좋은 소식이긴 한데 내년도 얘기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현대위아 아직은 너무 바닥이고 움직일 때 좀 보는 게 낫죠. 시간 걸릴까 봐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지금 뭐 LIG 손해보험도 그렇고 이제 다른 종목들도 그럴 겁니다. 뭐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도 말씀을 드리고 나서 좀 사실 좀 길었어요. 처음에 말씀드리고 나서 좀 길었다가 갑자기 튀어 올랐죠.
네네네. 맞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기업들이 우리가 뭐 이 시기에 이걸 사야 되라고 생각하고 딱 살려고 한다면 그때 이미 다 올라온, 네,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따라서 어느 정도의 시간 투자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주식 같은 경우에도 금융 상품이에요, 일종의. 그죠?
예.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3%, 2% 내지 3%의 금리를 받기 위해서 우리 1년을 기다립니다.
그러네요.
그런데 주식시장에서는 그 이상의 수익률을 원하시면서 하루 이틀을 못 기다리시는, 네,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 왜 안 가냐. 이렇게. 예.
그런 분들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시간 투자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 이상의 수익을 원하신다면 당연히 시간 투자는 필수적인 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 현대위아도 한 연말까지 본다면 한 20만 원은 갈까요?
네, 뭐 가격적인 부분은 잠깐 이제 후에 잡아드릴 거고, 제가 이제 뭐 모멘텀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네. 예, 예, 예.
중요한 건 이제 자동차 부품업체들은 신차 출시에 대한 모멘텀이 있어야 되겠죠.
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대차가 6월에서 7월 달에 이제 소나타 1.6 터보나 1.7 디젤을 출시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하반기에는 또 아반떼를 또 출시할 예정입니다.
네.
기아차의 경우에는 7월 달에 또 K5 가장 주력 상품이죠.
그쵸.
K5 2세대 신차 출시가 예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유럽의 경우에는 유럽 쪽에서는 기아차가 7월 달에 투싼, 그리고 10월 달에 스포티지 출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모멘텀들을 분명히 받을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하반기에는 현대위아가 좀 좋아지는 그 이슈가 실적에 대한 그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터보차저에 대한 양산화입니다.
예. 아우, 예.
일본 이제 이시카와사하고 이제 만든 합작법인이죠. 현대위아 터보 주식회사 쪽에서의 터보차저 양산이 하반기에 본격화되기 때문에 이런 거 역시도 주가 상승에 대한 어떤 견인차 역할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은 2분기 지나서 하반기 쪽으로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는 그런 구조인데 잠깐 차트 볼까요?
네, 차트는 잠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위아가 지금 거의 뭐 주가가 움직임 자체가 빠르지 않아요. 지금 거의 바닥권 수준에서 이제 저점을 확인하는 그런 이제 구간에 위치해 있는데, 약간 다소 이제 박스권 정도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연말 정도까지 이제 주가의 흐름을 보게 된다면, 최소한 제가 이제 예상하고 있는 그 가격대는 19만 원 내지는 20만 원 정도까지 일단 기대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현대위아 얘기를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현대위아, 달러 강세, 미국에서 연내 기준금리 인상을 하면 오히려 피해주 엔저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높은 달러 매출 비중을 갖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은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갖춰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현대위아였어요.
Top 4 네 번째 종목은요, 국민주입니다. 바로 SK하이닉스, 환율 상승 시 가격 경쟁력이 강화된다. 네, 아주 밑에서부터 5만 원 안 가면 머리를 밀겠다 하셨던 그 정도로 자신 있었던 SK하이닉스가 지금 5만 1,000원까지 시가총액 가운데 지금 가장 돋보이는 상승, 그리고 이제는 당당히 삼성전자 바로 밑 시총 2위 기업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SK하이닉스는 이제 43,000원 정도 자리 때부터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머리 깎는다는 얘기는 그때 나왔던 얘기였거든요.
네.
제가 머리를 깎으면 못생겨집니다. 그래서 머리를 안 깎기 위해서 열심히 이제 SK하이닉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자, SK하이닉스는 당연히 이제 원달러 환율 상승 시 수혜주로서 이제 수출주죠.
네.
대표적인 수출주고, 수출업체에 대한 가격 경쟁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 상승 시 수혜주로서 꼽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최근에 이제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다. 주가 상승에 대한 어떤 모멘텀으로 작용했던 게 바로 신용등급 상향에 대한 소식이었죠.
맞아요.
한신평 쪽에서 이제 SK하이닉스의 시장 지휘력하고 그다음에 수익성들을 고려해봤을 때 신용등급을 또 상향을 조정을 했던 그런 이슈가 결국은 SK하이닉스의 주가 상승으로 또 이어졌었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아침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요. 지금 시장, 뭐 PC 시장 쪽에서 본다면 HDD 쪽에서 SSD를 좀 빠르게 또 확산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PC 시장 쪽에서 본다면 SSD가 2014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연평균 21% 정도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 그 다음에 2019년도에는 48% 정도의 시장 침투율을 보여줄 것이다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그만큼 지금 뭐 HDD에서 SSD로 지금 넘어가는 단계에서는 반도체 업체들을 꼭 눈여겨봐야 되는 그런 이제 중요한 모멘텀 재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TLC 난드 부분 쪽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TLC는 뭔가요? SSD 밑에 있는 건가요?
보조기억 장치죠. 이제 난드 메모리, 낸드 플래시라고 해서 이제 보조기억 장치라고 이제 불리죠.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TLC라는 거 보조기억 장치의 어떤 다 한 종류예요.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TLC 난드 비중이 지금 최근 들어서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업이익 자체가 2014년도 또 낸드 쪽에서 본다면 적자를 기록했어요. 514억 원 적자에서 2016년에는 거의 6천억 정도까지 흑자를 예상해 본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역시도 SK하이닉스 주가 상승에 견인차 역할을 해줄 수 있다. 그래서 SK하이닉스는 올해 새로운 신고가 도달 가능하다라고 저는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최근 들어 폭발적인 수급, 외국인 그리고 기관 할 것 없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55,000원도 아까 무난하다 앞서 다른 프로그램에서 아침 얘기해 주신 바도 있습니다. SK하이닉스 얘기 들어봤습니다. 미국이 금리 올리면 이 종목도 수혜를 본다고 하네요. 마지막 주자 공개합니다.
Top 5 오늘 마지막으로 들여다볼 종목 롯데케미칼입니다. 달러원이 오르면 수혜가 예상된다. 역시 화학주니까요. 롯데케미칼 사실 21선이 빨리 회복이 안 돼서 약간 좀 아쉬운 종목이긴 한데요.
네, 최근 들어서 주가 조정이 좀 있었습니다.
예.
일단 1분기가 실적이 좀 좋았고, 그 다음에 화학업체들의 성수기는 바로 3분기예요.
네.
그래서 3분기로 가기 전에 일시적인 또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 네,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화학업체의 경우에는 보통 이제 뭐 달러 결제가 좀 많기 때문에 수출 비중이 높은 그 화학업체들에 대한 수혜가 또 예상이 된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예.
일단 뭐 해외 쪽에서 이제 원료를 또 도입해서 한 달 정도? 이 원료 도입하고 나서 한 달 정도 기간 동안 시간이 또 걸려요. 그래서 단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 환율이 또 상승을 보이게 되면은 그에 따른 또 마진율이 또 개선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고요.
네. 예.
1분기에는 역시 이제 석유화학 업체들 나프타 가격 하락, 그게 제가 분명히 짚어드렸던 내용인데, 나프타 가격이 하락하면서 이제 원가 경쟁력이 좀 높아지는, 네, 그런 것도 역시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졌고요.
네.
역시 이제 나프타 가격 같은 경우에는 뭐 4월에서 5월 달까지도 어느 정도 하락세가 좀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2분기에는 실적 어느 정도 좀 개선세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3분기죠. 3분기의 성수기 진입 효과는 분명히 화학업체들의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는 아, 지금 롯데케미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봐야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오히려 또 나중에 투자 수익을 내실 때 또 유리한 그런 접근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급 하나만 더 체크해 드릴게요.
네.
롯데케미칼은 뭐 최근 들어서 주가 조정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외국인 쪽에서 수급이 좀 강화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투자 성향은 단기가 아닙니다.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는 거니까 만약에 올라가지 못하면 외국인들이 또 머리를 깎겠죠. 네, 그래서 롯데케미칼은 현 시점부터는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하락이 좀 나왔을 경우에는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LIG손해보험, 기업은행, 보험주, 은행주, 현대위아, SK하이닉스, 그리고 롯데케미칼까지 얘기를 들어봤는데 top pick주 딱 하나만 골라달라고.
네, 탑픽주는 바로 LIG 손해보험입니다.
그래요? 저 하이닉스 하실 줄 알았는데.
네.
그래요.
네.
LIG손해보험. 사실 이 부분은 시간 없지만 꼭 짚어보고 싶은 게요. 우리 개인분들이 자, 뭐 화장품 사세요. 뭐 이러면은 이 종목 좋은가 보다. 뭐 제약하면 또 눈이 이만해지시는데 보험주? 보험주 뭐 별로 그냥 그렇게 마음에 안 와닿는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조금 만들어주셨으면 좋겠고 가격 잡아주세요.
네, 지금 그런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예요. 과거에 이제 이런 또 느낌을 받았던 게 뭐였냐면, 제가 카지노주 한번 정리해드렸잖아요.
네. 네네네.
왜 지금 카지노주를?
예.
이런 반응이었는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파라다이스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약간 뜬금없이, 예. 가죠.
결국 올라갈 기업들은 분명히 올라가게 되고요. 우리는 올라가고 나서 관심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올라가기 전에 미리 선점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LIG 손해보험은 그런 의미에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많이 드렸던 그런 업종이기 때문에, 네, 오늘이 드디어 또 네 번째입니다.
맞아요. 오늘이 네 번째. 예. 지금 더 올라요.
자, 네, 지금 사시면서 올리시면 안 됩니다.
어떡하죠? 6.5%?
네, 기관 투자가분들 올리시면 안 됩니다.
네네.
네, 일단 LIG 손해보험은요, 현재 6.3% 정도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지금 매수가를 좀 수정을 했어요.
네.
지금 너무 또 올라갔기 때문에 매수가의 경우에는 25,000원에서 26,000원 정도가 이제 매수 적절한 가격으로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일단 주가가 또 올라가고 있는데요. 네, 그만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눌려서 여기 투자자분들도 같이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에서 한번 매수를 기회를 한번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목표 주가의 경우에는 현 시점에서 본다면 단기적으로 3만 원 정도를 일단 보고 있어요.
네.
하지만 3만 원 이상 충분히 가능한 그런 기업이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의 경우에는 현 시점에서 24,000원 정도를 손절가로 제시해드릴 테니까 눌림목에서 한번 매수 접근, 네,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금리 인상 수혜주로 오늘 top pick은 LIG 손해보험이 꼽혔다는 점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26,000 아래에서 한번 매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함께해 주셨던 황민혁 멘토님은요, 3시 공개 방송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멘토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제 6.5% 급락했었던 중국 증시가 또 3% 추가로 급락하는가 싶었는데 낙폭을 빠르게 줄이면서 1%대로 낙폭을 좁혀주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은 아직 좋네요. 5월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잘 마무리 지으시고요. 6월에 다시 뵙겠습니다. 증시 top 5 마칠게요. 감사합니다.